특별한 날, 삼복.
삼복이 궁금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음식일까?
삼계탕이야.
이야, 맛있겠다. 그런데 오늘 왜 삼계탕을 먹는 거지?
그러게, 나도 궁금한걸.
토리, 테비, 맛있게 먹고 있니?
네, 그런데 선생님, 오늘 왜 삼계탕을 먹어요?
그건 오늘이 삼복 중 하나인 초복이기 때문이지.
삼복? 초복?
맛있게 삼계탕을 먹고 선생님과 삼복에 대해 알아보자. 네?
네.
삼복을 알아요.
삼복이란 초복, 중복, 말복을 말해요. 이름을 눌러 확인해 보세요.
삼복의 시작, 초복.
하지가 지난 셋째 경일이에요.
삼복의 중간, 중복.
하지가 지난 뒤 넷째 경일이에요.
삼복의 마지막, 말복.
입추가 지난 뒤 첫째 경일이에요.
선생님, 삼복은 어떤 날인지, 무엇을 하는 날인지, 뭘 먹는지 궁금해요.
나도, 나도! 테비와 토리가 궁금한 것이 많구나. 자, 여기 태블릿을 눌러 우리 함께 알아볼까?
삼복.
삼복이란?
삼복이란 1년 중 가장 더운 기간으로 초복, 중복, 말복을 말해요.
삼복의 복이란?
엎드릴 복으로 삼복의 복은 너무 더워 엎드려 지내는 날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삼복이 하는 일.
옛 선조들은 복다림이라고 하는 시원한 물가로 놀러가는 일을 했어요. 흔히 복놀이라고 해요.
삼복에 먹는 음식.
열을 열로 다스린다는 이열치열이라 하여 따뜻한 삼계탕을 먹고 후식으로 차가운 수박이나 참외를 먹었어요.
아하, 삼복은 이런 거였구나. 선생님, 우리 같이 물놀이도 하고 수박이랑 참외도 먹어요.
<laughs> 좋은 생각이구나.